북한의 비밀 금고가 열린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지금 이 순간 북한의 39호실 비밀 금고가 열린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이 금고는 단순히 돈을 보관하는 곳이 아닙니다. 북한의 역대 지도자가 전 세계에서 비합법적으로 모아온 수십억 달러의 비자금이 숨겨진 곳입니다. 이 자금은 북한 정권 유지의 핵심 자원이며 무기 개발과 사치품 구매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통일 직후 이 금고가 공개된다면 그 규모와 내용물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금괴, 고액권 달러, 그리고 다이아몬드 같은 현물 자산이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문제는 이 돈의 처리입니다. 만약 이 비자금이 대한민국 경제에 일시에 풀린다면 이는 엄청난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수백조 원에 달하는 돈이 통화량 급증을 일으키고 이는 곧 초인플레이션으로 이어져 한국의 시장 경제를 뒤흔들 것입니다. 더 복잡한 문제는 돈의 출처입니다. 대부분의 자금이 위조 달러 제작, 마약 밀매, 불법 무기 거래 등 국제범죄를 통해 조성되었기 때문에 이 돈을 합법적으로 통합하는 과정은 매우 까다롭습니다. 국제사회의 자금 세탁 방지 규정과 유엔 제재를 해제해야 하는 복잡한 외교적 문제까지 얽혀 있습니다. 결국 북한의 비밀 금고는 단순한 재물이 아니라 한국 사회와 국제 질서 전체를 뒤흔들 잠재적 폭탄입니다. 통일은 축복이지만 그 과정에는 상상 이상의 경제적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셈입니다.